제가 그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방송을 시작합시다. 네, 안녕하세요. 전 주식천재 동하입니다. 네, 오늘 <laughs> 방송은 아 제가 이제 뭐 지수부터 얘기를 드릴게요. 지수는 이제 걱정 안 해도 되는 시기가 온 것 같아요. 뭐 폭락을 하든 상승을 하든 이런 거 무시하고 어 종목을 할 수 있는 것들 위주로 하고 계속 이렇게 상승을 이끌어주는 장세가 진행되고 있어서 뭐 종목이 나쁘다 좋다 이렇게 말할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조정을 받지도 않고 전체적으로 계속 상승 분위기가 나오고 있어서 이런 분위기에서는 뭐 그냥 끝까지 잘 유지하냐 안 하냐 뭐 이런 문제가 되고 있고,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이게 그 뭐라고 해야 돼? 그 비타민님 아우 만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타민님. 그 뭐라고 해야지? 그러니까 경각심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예전에는 막 한 백 명, 이백 명만 와도 조심했는데 요즘에는 조심하지 않고 하, 그냥 걸리려면 걸려라. 왜냐면 이게 막 죽는 사람이 별로 없고 이제 백신을 맞아가면서 백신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도 있고 막 그러면서 이제 섞여가는 것 같아. 확진자가 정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이 돌아다닌다는 거예요. 그죠? 요즘에는 뭐 외출을 자제하세요 이런 것도 없고 다들 준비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신경 안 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가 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 그냥 그런 거 생각하고 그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주식은 이제 주식대로 단기적으로 제가 접근한다고 그랬으니까 단타 위주로 매매를 하는 거를 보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할 종목은 엔니 능률입니다. 자, 자, 회원님들 이거 잘 보세요. 자, 오늘의 첫 번째 종목. 그러니까 제가 종목 분석을 해드린다고 했잖아요. 이게 이제 윤석열 관련주인데요. 윤석열 관련주인데 여기서 보시면 여기가 이제 계속 물량이 들어오는 자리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그쵸? 여기가 계속 이렇게 지켜주는 자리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박스권이 여기가 이렇게 박스권이잖아요. 그죠? 여기까지가 이렇게 박스권. 그쵸? 여기가 그러면 여기가 이제 박스권이라고 이렇게 볼 때 이게 박스권이라고 이렇게 볼 때 여기는 상승 후 조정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밑에까지 오면 여기 부근에서 뭐가 들어오냐? 매수가 이렇게 들어와요. 음? 그러니까 이게 매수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단기적인 반등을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그때 말씀드렸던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거 하나가 이렇게 오일선을 타고 가는 거예요. 오일선, 이게 오일선인데 오일선 위에 이제 올라섰으니까 육십일선 조정 받으면서 내일도 만약에 상승을 해준다면 여기까지 노려볼 수 있어요. 여기 이만 이천육백 원짜리까지. 그러니까 딱 이만 이천육백 원이 아니라 이만 이천오백 원이더라도 요 자리까지가 한번 노려볼 만한 자리거든요. 지금 이 상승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내일 만약에 여기 오일선 타고 좀 강하게 매수가 오늘처럼 매수가 좀 많이 들어오면, 매수가 이 정도는 들어와야 되니까 어느 정도 매수가 들어오면, 물론 오늘보다 더 올라와야 되죠. 한 이만큼 정도 올라오는 그런 자리가 오면 내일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노려서 한번 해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특별하게 막 날아갈 만한 소재는 아니에요. 그 왜냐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기대감에 대해서 윤석열 관련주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이런 겁니다. 이 국힘이 있어요. 국힘이. 어? 그러면 김종인 이제 만난다고 해서 이렇게 되는데 여기 윤이고요. 근데 이제 여기에 이렇게 입당을 하겠다. 자, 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분위기를 보니까 윤이 자기가 지지율이 높잖아요. 지지율이 높다 보니까 국힘으로 안 가려고 그래. 안 가고 어떻게 하냐. 우선 독자적으로, 독자적으로 활동을 하겠다. 우선 이렇게 활동을 하고 보니까 좀 그런 분위기야. 이게 바뀔 수도 있어요. 이게 정답은 아니야. 국힘은 자체적으로 경선을 해라. 그러면 이렇게 경선을 하고 나면 단일 후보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후보가 한 명이 나오잖아요. 그럼 국힘 후보가 이렇게 한 명이 나오잖아. 뭐 그때 단일화 하겠다 이거예요. 예전에 그 안, 안철수 대표가, 안철수 대표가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님하고 이렇게 얘기할 때 그 박근혜 대통령을 이렇게 당선할 때 단일화를 하기 위해서 안철수가 중간 사퇴를 하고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그 선거에 나갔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문재인 대통령님이 이렇게 그 단일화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경선을 일 등 해가지고 단일화를 했잖아요. 네.
아, 그럼요. 리딩은 손절가랑 이런 것도 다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가려고 하지 않나. 근데 지금 국힘에서는 경선에 와서 참여해라. 왜 그러냐면 흥행하려고. 자기네들 국힘에서 흥행을 해서 여기에서 일 등을 하면 밀어주겠다 이거지. 어? 그러니까 이렇게 밀어주겠다 이거야. 그러니까 국힘에서는 지금 현재 이 분위기를 몰아서, 이준석 분위기를 몰아서 경선으로 해서 쭉 끌고 가자. 근데 거기가 자기 텃밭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가갖고 만약에 잘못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자기가 잘못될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아, 아직은 눈치를 보는 거예요. 분위기를 봐서. 갖고 자기들끼리 이렇게 경선을 하고 나서 단일 후보 나오면 그때 한번 이렇게 해보지 않겠냐. 그래갖고 계속 그 얘기 하는 거야. 정권 교체를 위해 니네가 양보를 해라. 이런 얘기예요. 내가 지지율이 높으니까. 그러니까 아무튼 그렇게 해서 아무튼 내일 회- 상담을 하기로 해서 오늘 좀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종목이 거래량이 나왔는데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여기가 저항대가 여기가 있으니까 요만큼 노려서 깨지면 안 한다고 생각하고 내일 요 자리 한번 노려서 움직이는 거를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안 가면 여기 고점, 여기가 고점이니까 여기서 멈출 거고요. 고점 자리가 예를 들어서 이만 천오백 원 정도, 그리고 돌파하면 이만 이천오백 원까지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능률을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능률뿐만이 아니라 이제 그, 그 클라우드 에어라든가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클라우드 에어도 이제 밑에서 반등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비슷한 자리에서 반등이 나와요. 이렇게. 그쵸? 이렇게 보면 거의 비슷해. 이렇게. 그리고 여기 바닥 자리니까 여기서 올라왔을 때 얘는 오일선 아직 못 탔잖아. 대신에 이제 반등이 나오면 이천사백 원 근처까지 한번 노려볼만 하지 않나, 이렇게 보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 종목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자, 두 번째 종목 보게요. 지금 자, 회원님들 일 번. 자, 이제 첫 번째 종목은 엔니 능률 하면서 이제 다른 뭐 윤석열 관련주, 윤 대표, 윤 대표라고 해야죠. 윤 대표의 관련주들을 여러분들 차, 찾아서 지금 자리가 어떤지 이렇게 보면서 대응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이런 종목이 있어요. 이렇게 프롬파스트라는 종목이. 이게 프롬파스트가 이제 세종시 관련 그런 종목인데, 프롬파스트, 대주산업, 예를 들어서 그 유라테크 이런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들이 지금 이제 여기서 보면 여기가 바닥이거든요. 유라테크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바닥에서 오늘 반등 나왔었고, 반등 나와서 눌렸고, 자, 대주산업도 여기가 바닥이잖아. 그치? 여기 바닥이니까 여기 바닥 근처에서 반등 나왔고, 이제 프롬파스트도 여기에서 이제 고가에서 얘는 얼마 안 떨어졌어요. 얘는 좀 세가지고 요 하단, 피레침 상단에 하단에 이제 해서 반등이 나왔는데, 이 종목이 세 개가 다 반등이 나오면서 어느 정도 지지라인에서 이제 반등이 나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반등이 나왔다는 얘기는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 더 갈 수 있는 자리가 됐으니까. 근데 일 차적으로 여기는 돌파를 해야 되거든요. 이 만 오백 원짜리. 그러니까 내일 만약에 그러니까 거래를 하더라도 프롬파스트는 여기에서 만 오백 원까지, 그리고 만 오백 원 돌파해서 만 육백 원 돌파해서 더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여기에서 공부가 나오는 거예요. 공부를 했냐 안 했냐. 여기에서 무조건 상승한다가 아니라 여기에서 이렇게 만약에 상승을 기대하는데 여기에서 만 오백 원 이상 돌파를 한다. 만 육백 원 이상 돌파를 해서 쫙 올라간다. 만 천 원, 뭐 이천 원 이렇게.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래요. 바로 그거예요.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터져야 돼. 알았지? 그래요. 간단한 문제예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데 아침부터 막 날아간다? 그런 건 없어요. 날아가려면 거래량 터져야 되는 거. 그러니까 프롬파스트도 그렇고 대주산업도 여기에서 떨어진 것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거래량이 이 정도는 올라와야 여기 중단 돌파하면서 피레침 중단 돌파해가지고 이천삼백 원, 이천사백 원, 이천구백 원, 이천구백이십 원, 뭐 이천삼천 원, 뭐 삼천백 원 이렇게 올라올 때 차근차근 올라오는 것이 그렇게 될 거예요. 자, 이것도 그리고 유라테크도 봐봐요. 유라테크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쵸? 유라테크도 마찬가지로 거래량 터져야 위로 올라온다고. 바닥에서 조정을 받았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그 내일 한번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종목을 봐서 여러분들 이제 하란 얘기가 아니라 관심 있으면 한번 해보고 관심 없으면 다만 무조건 간다는 게 아니고 내가 말했죠. 손절 라인, 대응 라인 지금 설명하고 있으니까 이 라인에 맞춰서 요 사이에서 한번 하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맹신을 하지 마요. 모든 종목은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몰라. 알았죠? 여러분들 대선 테마도 누가 무조건 되네 막 하고 막 몰표를 하지 말고 오늘 얘 올르면 얘 단타 치고 얘 올르면 얘 단타 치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알겠죠? 그러면 지금 현재 이제 그 시간에서도 좀 올랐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 보고 하고, 자, 종목이 이런 종목이 있습니다. 이 선익 시스템이라든가 엠게임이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이게 메타버스 관련 테마 이런 건데 지금 이렇게 보면 종목이 이제 고가 돌파했단 말이에요. 만 원 돌파했어. 돌파하고 지금 조정 나왔는데 내일은 이런 종목은 내일은 좀 조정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더 상승을 하더라도 거래량 없으면 밀린다는 거 가정하에 오늘 거래량이 너무 조금 터지고 올랐기 때문에 내일 주의를 해야 됩니다.
아셨죠? 내일 주의 종목이야. 그런 것처럼 그 너무 이렇게 종목이 올라가는 거에 맹신하지 말고 중간중간 대응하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뭐 잘 거래하시는 분들은 어제 봤을 때 어제 거래를 좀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도 보면 이렇게 평소보다 거래량 또 올라온 자리들, 이런 자리들이 생겼고, 여기, 여기에서부터 출발했잖아요. 그죠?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래량 올라왔던 자리 안 깨지잖아. 그지? 하단을 안 깨지면서 쭉 상승, 우리가 배운 대로 이렇게 해서 거래량 폭파해가지고 정적 발동해갖고 올라갔는데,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상한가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상한가까지 해서 정적 발동 이후에 거래량 폭발하면서 상한가까지 이렇게 왔는데 풀리면서 떨어졌다. 그러면 얘는 끝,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에? 물량 쏟아지는 거니까. 근데 이 종목 자체가 막 그렇게 센 종목은 아니에요. 앞에서도 보면 이게 지금 사상 최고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게 뭐 종목이 막 메타버스를 크게 투자해서 한다기보단 그 관련주이니까, 실질적으로 메타버스의 대장은 네이버잖아요. 그러니까 네이버 같은 경우가 이제 카카오나 네이버 같은 애들이 메타버스를 활용해서 실질적인 개발도 하고 걔네들이 활용을 많이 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거랑은 좀 다른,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메타버스 업체가 몇 개 있는데 정작 그러니까 확실한 건 별로 없어요. 알죠? 그러니까 네이버가 뭐 빼고는 나머지 네이버나 뭐 카카오 빼고는 나머지는 그렇게 개발 단계다, 아니면 뭐 초창기 이걸 실험 단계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실질적으로 눈앞에 나와서 하는 거는 몇 개 없다는 거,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종목 하면서 지금 뭐 여러 가지 종목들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건설주도 꽤 많이 오르고 있고, 이제 어, 테마들이 이제 앞으로 리모델링을 할 거다, 재개발을 할 거다, 뭐 이렇게 보고 하는데, 지금 이제 이번 주부터 다음 주까지 화두의 가장 큰 화두는 바로 뭐겠어요? 이게 백신을 무시할 수는 없어요. 내가 바이오주는 좀 위험하다고 하지만 지금 오늘, 그러니까 오늘자 날짜에서 가장 지금 걱정되는 거는 칠백 명이 넘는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고, 어? 이 칠백 명이 넘는 확진자에서 내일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 말한 것처럼 어, 천 명이 될 수도 있으니까 지금 조심해야 되지 않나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이렇게 보면 어? 이게 지금 칠백사십육 명이 증가했어요. 칠백사십육 명이. 어? 아까 단계가 지금 이 단계, 이 단계고 나머지는 다 일 단계인데 지금 서울을 삼 단계를 한번 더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얘기가 계속 얘기 나오거든요. 여기도 봐봐. 삼 단계 추진 중 이렇게 하는데 이 사실이 아니라고 나와요. 왜냐면 삼 단계를 늘리기 위해서는 그 이번에 하고 이번에 새로 개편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에 대해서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새로 개편한 거에 대해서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랑 다르게 정확하게 나오는 수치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그 팩트는 항상 얘기하지만 직접적으로 자기가 보거나 이런 거 아니면 좀 조심해서 봤으면 좋겠고, 주변에 코로나 발진 많이 하니까 좀 조심해서 다녔으면 좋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실시간 확진자가 천백이십칠 명이 나오든 천삼백 명이 나오든 어? 지금 그게 얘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말하는 건 증가세를 보여주고 있고, 델타 변이가 있고, 그러면서 계속 이게 안 잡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안 잡히니까 그만큼 이렇게 되면 바이오주가 어? 또 슬그머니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지 않나. 근데 지금 현재 확진자가 늘어날수록 가장 많이 보는 게 바로 백신 관련이란 말이야. 그치? 백신 관련이기 때문에 여기 관련주들 중에 백신 관련이나 치료제 관련 이런 애들 보면서 하면 될 것 같고, 이 종목들이 바닥까지 많이 떨어지면서 바닥에서 낙폭 과대에 의한 이런 단기 상승이 나왔어요. 셀트리온이 어제 사 퍼센트 정도 올랐고, 이런 셀트리온 제약도 살짝 오르고 있고 이런 건데, 얘네들은 실질적으로 치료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백신이나 이런 거 때문에 그 백신이나 이런 거보다 좀 약한 면이 있어요. 어? 그리고 얘네도 지금 역시 상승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돈이 되는지는 모르겠고 주가 오른 거에 대비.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그 어떤 거가 먼저 제일 좋다라고 말하기에는 좀 애매해, 백신주들이. 알겠죠? 그러니까 바이오가 이것도 좀 올랐다가 저것도 올랐다가 델타 변이 진단키트에서 나왔던 것도 좀 올랐다가 돌아가면서 오른단 말이야. 뭐가 갈지 정확하게 나오지 않으니까. 그런 부분이 있어서 한다고 생각을 하고, 아무튼 내가 말하는 건 가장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종목을 막 보유해서 오래 들고 가지 말아라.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고요. 자, 종목 세 개만 상담받고 마무리할게요. 자, 얘기하세요. 종목.
전기 배터리 관련해서 계속 오르고 있어요. 얘는 얘기해줘야지. 오일선 봐봐요. 정배열 타고 오일선 계속 타고 올라가고 있죠. 오일선, 십일선 안 깨지고. 그러니까 전기 배터리는 죽을 수가 없어. 종목만 말하면 대답 안 해준다. 내가 저번에 말했지. 매수가, 매수가, 자기가 생각하는 거 왜 했는지 이런 것들. 이렇게 물어봐야지. 자, 남성, 남선 알루미늄이죠. 자, 이거를 이렇게 했습니다. 칠월 이일 종가 기준에서 어, 횡보할 때 이제 여기에서 매수를 했고 칠월 시초가에서 여기 돌파할 때 매도했어요. 자, 요즘에 이런 종목들이 많아요. 뜬금없이 날리는 종목들. 근데 여기서도 보면 여기 보세요. 여기가 매도가 계속 나오는 자리잖아. 그러니까 갭상승해서 올라가자마자 여기 매도 많이 나온 자리여서 이런 자리들은 항상 매도가 많이 나오니까 후딱 빨고 나와라. 그렇게 해서 잘 팔았습니다. 수익 축하드려요. 자, 피엔티는 이만 오천삼백 원이라고 했는데 이만 오천삼백 원은 저 위에잖아. 여기. 어? 여기서부터 지금까지 들고 있다고 지금? 어? 두 달 넘게? 근데 이제 얘가 여기 지켜주는 자리가 나왔으니까 여기 지켜주면 여기 이상에서만 이만 삼천오백 원 이상에서만 보는 걸로 어? 했으면 좋겠어. 이십일선 위에서만 보는 걸로 갖고 올라오면 잘 정리하시고. 어. 근데 이제 얘네들 관련주도 계속 오르고 있으니까 천천히 봐서 했으면 될 것 같아요. 음. 또 다른 종목 슬그머니 올라오고 있잖아. 그치? 좀 더 끌고 가면서 이만 오천삼백 원 잘 돌파해갖고 자리 잡으면 조금 더 봐도 될 것 같아. 다른 종목 없어요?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마무리해? 어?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고, 자, 공지사항. 자, 안녕하세요. 자, 여기 상담 전화 있어요. 상담 전화. 회원님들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좀 빨리빨리 쳐봐봐. 공지사항 하고 끝내게. 음. 자, 이게 저희가 제가 이제 드디어 오픈 채팅방을 열었습니다. 오픈 채팅방을 열어서 할 건데, 그 오픈 채, 오픈 채팅방에서는 내가 하고 싶은 얘기만 할 거야. 알았죠? 질문에 막 답변을 하거나 여러분들하고 막 소통을 많이 하기 위해 만드는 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뭐 그 얘기할 거 있으면 얘기하고, 오늘의 뭐 기법 관심주 올려줄 거 있으면 올려주고, 이거를 그냥 간단하게 내가 하고 싶을 때마다 한두 번씩 지금 테스트를 한 달간 할 건데 이걸 무료로 올려줄 거예요. 그래갖고 우선 한 달 정도 무료로 하고 그 다음에 회원들 반응 봐서 어떻게 서비스하는 게 좋은 건지를 보고 그 서비스 효과가 좀 나오면 그 다음부터 유료로 전환해서 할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간 체험한다고 생각하고 저한테 그 문자나 그 문자를 주시고 성함, 그냥 뭐 오픈방 알려주세요 하지 말고 성함이랑 어 이메일이랑 홍보를 하진 않아요. 저 알다시피 그 알려주시면 전번이랑 전화번호는 알지, 문자로 주시면 문자로 저한테 주시면 제가 여기 오픈 채팅방 주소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아셨죠? 그래갖고 그 오픈 채팅방 들어오실 분들은 그렇게 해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비번이랑 해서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갖고 내일부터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오픈 채팅방을 하면서 리딩도 이제 관리를 해서 할 거고, 저희 단비반 모집합니다. 단비반. 단비반. 네, 저희 단비반 생방 이제 시작하거든요. 생방을 칠월 이십일일부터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 단비반 신청하는데, 네, 강의는 사 주 정도 할 예정이고요. 단비는 어떻게 하냐면 실시간 단타를 해요. 실시간 단타 방, 단타를 제가 하는 걸 보여드려서 실시간 단타를 하면서 알아둬야 될 거, 매매상에 주의할 점, 저희가 이렇게 배우잖아요. 거래량 몇 배 이상 터진 자리에서 조정, 그 다음에 상승 시 거래량이 이렇게 따라가야 된다. 이런 거를 기본으로 하고, 뭐 이거 외에 여러 가지 디테일한 사항들을 제가 알려드립니다. 예, 갖고 단비반 모집하니까 단비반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어, 방송은 다 다음 주 수요일부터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그러니까 오픈 채팅방은 다시 한번 말하자면 오픈 채팅방은 문자로 신청을 해주시고 내일부터 신청해 주시면 되고, 그래갖고 이제 며칠간은 사람 모으는데 이렇게 하고, 그리고 무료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한 달 정도 해본 다음에 칠월 말까지 해보고, 단타 종목이나 이런 거 종목 있을 때마다 내가 어디에서 어디까지 관리를 이렇게 하면 된다. 최근 관심주는 뭔데 얘네는 어디 구간에서 어디 구간까지다, 이런 식으로 남겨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회원님들이 그거 보면서 어, 자기가 매매할 거 있으면 하고 안 하고 거 있으면 안 하고, 개인적인 질문이나 이런 거는 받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운영을 할 생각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문자로 성함, 이메일 이렇게 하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알죠? 네, 오픈 채팅방 이렇게 하고 어, 오늘 영상은 다시 올려드릴 겁니다. 저는 주식천재 동하였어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단비반 모집하는 거랑 오픈 채팅방 모집하는 거니까 많이 신청해주세요. 그럼 빠이빠이. 단비반은 유료입니다. 오픈 채팅방은 무료고. 제가 저번 주에랑 방송하면서 뭐 하니라고 안 올렸어요. 그거 이 준비하니라고 오픈 채팅방도 하고 단비도 하고 이제 사람 좀 이제 본격적으로 해서 다 같이 성공하는 방. 네. 단비반은 녹화 방송을 제공해드립니다. 저희는 그 방송을 하고 나면 녹화 방송을 같이 보내드려요. 알겠죠? 저는 주식천재 동하였습니다. 잘 가세요. 감사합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요. 그거 저한테 이름을 이렇게 닉네임으로 보내지 마세요. 이거 닉네임이겠지? 성 진짜 이름은 아니겠지? 방금 저한테 보내신 분 닉네임 보내지 마세요. 닉네임도 같이 보내줘. 그러니까 성함, 닉네임, 메일 주소 이렇게. 알았죠? 아, 왜 그러냐면 우리 막 채팅방에서 종목 이렇게 공유도 하고 하는데 실질적인 이름도 알고 그래야지. 그리고 나 내 거 핸드폰에 내가 단체 문자를 보내거나 그러지 않아요. 알죠? 저한테 가입하신 분 알다시피 저는 저한테 가입하라고 절대 보내지 않습니다. 홍보에 쓰지도 않아요. 그냥 그 사람이 나한테 욕할까봐 미리 저장해 놓는 거야. 어? 나한테 욕하면 짜증나잖아. <laughs> 그래갖고 전화번호에 내가 어? 다 이름이랑 적어 놓는 거야. 그 사람하고 무슨 대화를 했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요. 잘 가요.